마마 마마무 잘 부탁해.
자. 아, 공, 우리 그 뭐냐 공공칠빵? 근데 가자.
안 돼, 침묵.
침묵. 어, 내가 나부터 할 거야.
맞지 맞지. 아니 잠깐만.
시작.
안녕, 난 라이온이야.
Oh yeah. 한 대 맞아, 두 대 맞아, 그냥 세 대 맞을까?
이거 너무 웃긴 거.
잠깐만, 뭔 말이었어?
아니, 그러니까 너는 죽어라.
공 했잖아. 아, 아, 나는 공 이런 줄 알고.
너 조용히 해라. 죽는다.
아, 진짜 웃겨.
아
더 했어 언니? 오. 잠깐만, 위급 상황, 위급 상황. 아, 됐다. 뭐 한 거야?
나는 그게 아니라
뒤로 써야지 언니. 언니 얼굴 안 보여.
이러면서 맞았어.
어.
다시 숙여.
기돌.
오케이. 따라라라라. 어. 뭐? 뭔데?
어, 그게 아니라 나는 얘가 혜진이를 한 줄 알았다?
어, 그러니까 언니가 맞아야 돼.
언니야? 그치?
장작 야! 장작 야! 장작 야! 장작 야!
아라라라 오 예. 힘들어.
자, 그만하자.
네. 공공칠빵도 예전 같지 않아.
왜 예전 같은데?
왜 또 깨?
<laughs> 자, 이제 또.
울려 퍼지는 음악에 맞춰 Everyone put your hands up and get your drinks up. 온 세상이 함께 미쳐. Everyone put your hands up and get your drinks up. Now put your hands up, put your hands up, pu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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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ut your hands up, put your hands up, pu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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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ut your hands up, put your hands up, pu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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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ut your hands up, put your hands up, pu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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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ut.